탱커 강의 영상. 요즘에 탱커가 자꾸 살기 힘들다. 응? 힐러가 조싹이다. 내가 어떻게 위도를 보고, 어? 사이드를 보고, 자리를 먹어주고, 이 층을 밀어내고, 팀원 케어까지 어떻게 하느냐. 이걸 어떻게 다 해. 나는 하나인데 딜러가 도와주질 않는데 내가 어떻게 다 해. 이렇게 얘기했던 애들, 탱커 애들, 그 모든 거를 다 할 수 있는 게 탱커 맞고, 탱커가 해야 되는 게 그거 다 전부 다 맞아요.
네.
어떤 포지션이든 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, 내가 뭐라 그랬어요? 음악 끄라고.
네.
음악 끄고 기본적으로 사운드 플레이 해야 되고요. 시각적으로는 내 앞에 다섯 명이 있는지, 없으면 지금 안 보이는 새끼가 누군지 이거 체크해야 되고요.
네.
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. 탱커는 가장 중요한 거. 그게 뭔지 알아요?
뭐예요?
내가 힐러를 할 때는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해 주는 게 있어요.
특히 아나를 할 때, 아나든 어떤 힐러든 마찬가지야.
네.
우리 팀에 가장 잘하는 사람, 가장 못하는 사람, 상대팀에 가장 잘하는 사람, 가장 못하는 사람, 이 네 사람을 갖다가 첫 한타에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.
음.
그래서 포지션을 잡을 때 우리 팀 못하는 딜러, 탱커 이런 애들 버리라 그랬어.
네.
얘네들 힐 안 줘도 돼. 내가 괜히 걔 힐 주러 갔다가 같이 죽는다니까? 이도저도 아닌 게 돼. 잘하는 애한테 몰빵해서 잘하는 애가 탱커가 본대가 아니에요. 잘못 생각하고 있는데 탱커가 본대가 아니라고.
음.
우리 팀에서 제일 잘하는 애가 걔가 본대예요.
네.
이거 명심해야 돼. 우리 팀 잘하는 애를 따라다니는 게 가장 안전해. 그리고 상대방 잘하는 사람이랑 거리를 두는 게 힐러의 포지션인 거예요. 힐러는 그렇게 네 사람을 첫 한타에 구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얘기했고, 탱커는 뭐가 중요하냐?
네.
우리 팀 피지컬이야.
음.
똑같이 똑같이 상대방의 잘하는 사람이 누군지, 우리 팀에 잘하는 사람이 누군지 똑같이 네 사람을 구분하는 거는 탱커도 똑같아요. 똑같은데
네.
탱커는 조금 더 생각을 더 해야 돼. 뭘 더 해야 되냐? 우리 팀 수행 능력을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.
음.
아, 내가 이렇게 뛰면은 우리 팀이 못 받아먹는구나. 받아먹는구나. 받아먹을 수 있는 애가 얘가 있구나, 없구나. 그러면 내가 본대에서 지키는 싸움을 해야 되는지, 뛰어줘서 포커싱하는 그림을 그려야 되는지 판단을 내려야 된다고. 자, 잡혔고 지금 우리 팀 힐러가 루시우 일리알이야. 이러면은 거기다가 톨비랑 솔저예요.
오.
이랬을 때 좋은 픽은 뭐냐? 라인이에요.
아.
지키는 싸움을 해야 돼.
한방 먹었군.
조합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된다니까. 얘가 포탑을 끼고 싸울 거면은 얘 포탑을 지켜주면서 방패를 들어줘야 되고,
실수 없이 가차 없이.
솔저도 내 뒤에서 딜을 넣을 수 있고, 루시우 얘도 팀원이 가까이 있을수록 좋은 영웅이죠. 일리알이도 힐포탑 가까이 있을수록 좋은 영웅이에요.
네네.
그래서 라인을 들고 가서 처음에 살짝 방패를 들어주는 플레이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언제까지?
네.
상대방 힐 밴 같은 게 빠질 때까지.
음.
큰일 났지? 준비 견제해주고 방패 들어줘. 브리기테 개피지? 이런 거 잘라주고 방패 들어줘 이때. 그 다음에 탱커 견제해줘. 자, 빠졌지? 그 다음에 이쪽 도와줘요. 그 다음에 입막을 해줘 여기서. 그 다음에 막아줬지.
나이스.
자, 자, 그 다음에 얘 일로 빠져. 오케이. 자, 다시 힐 밴이 나올 거거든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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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자, 빠지고 이제 뒤로 빠져 이제. 못 들어오죠 지금? 못 들어오지? 갈피를 잃었죠?
네.
막아줬죠 여기 다이너마이트.
나이스.
이제 들어와줘.
와.
방패 들어줘 이렇게. 자, 이거 어쩔 수 없어요.
음.
아마 먹을 거야. 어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자연스럽게.
나이스.
자, 팀원이 지금 물리고 있는지 안 물리고 있는지 봐야 되고. 정리당하는 그림이네. 추격 저지.
나이스.
자, 정리됐지? 자, 빼고. 자, 어머. 됐지? 궁 아끼면 안 돼요. 어. 그 다음에 여기 거점 먹게 해준 다음에 나는 봐볼 거에 대비해서 일단 팀원이랑 최대한 붙어 있어.
음. 네.
타이어 같은 게 올 거거든. 맞돌진 해주고 자리야 견제해주고. 자, 밀어내주고. 자탄 올 거거든. 어. 아직 비트 있어요 근데. 이게 사이드 견제. 프리딜 공격해. 살아 돌아왔죠?
나이스.
방패 들어줘.
어.
교환됐지? 빼. 자, 자리 없죠?
오.
자, 이러면은 초기화 받고.
어 막았다. 예.
이러면은 이제 비트가 겁나 빨리 차는 거 아니야. 음.
<laughs>
끝났지. 자, 그 다음 거점. 자, 여기서 이제 합류를 해야 되거든요. 여기서.
음.
좀 무리한 애잖아. 자, 메르시가 살리는 거 왼쪽에서 메르시 사운드. 자, 인솔을 해야 돼요. 일로 가자 이제. 최대한 딜각 안 나오는 곳으로 이렇게. 애쉬 있다 그러지. 자, 이 층으로 가야 돼. 이럴 때. 이럴 때 이 층으로. 오른쪽 확인해야 돼. 이렇게. 다이너마이트 막았지? 잘랐지?
아 나이스.
자, 아, 떨어졌지? 이러면 힐러들 굴러가야지. 이런 거. 이러면 힐러 다 죽었어 걔네. 자, 이제 거점에. 자, 파라 있는 거 봤어요. 나 이런 거 안 아낀다고. 이런 거 안 아껴. 어.
나이스.
자, 자, 언제까지? 이렇게 제가 도수기를 쓸 때까지 저격수는 견제를 한다. 그냥 자리를 여기서 잡겠다. 여기서 버티고 있으면 돼. 알아서 그러면은 태어나서 깔아줄 거야.
야.
수면종 빠지는 소리 났고 파라 있으니까 안 나갈게요. 자, 이거 어쩔 수 없어. 그럼 이 층으로 이동합니다. 이 층으로 이동해서 왜 이 층으로 이동하냐. 포탑 여기 있잖아. 포탑 깰라고 오지?
아.
방어하지? 안 돼. 어, 꺼져.
<laughs>
<laughs> 아, 힐 밴 막았지? 맞돌지? 그 다음에 벽을 깨워.
나이스.
자, 주방 못 주게. 주방 못 주게 하는 플레이예요. 자, 잘랐지?
<laughs>
자, 그 다음에 거점 없지? 여기서 휘두르고 있으면 못 와 이제.
<laughs>
왜 못한다는 거야? 다 가능하다니까?
진짜.
우리 팀 조합부터 이해를 하고 우리 팀 수행력이 얼만큼 되겠다. 그러면은 이, 이 수행력을 가장 잘 전체적으로 다 활용을 하려면은 내가 어떤 픽을 해야 될지 눈에 보여야 돼요. 그게 탱커야.